여보세요 나야.
누나는 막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.
오빠, 야 대박, 너 장금 해라. 역시 존박클라스. 자, 오늘은 왁장금의 혼술 ASMR 시작해볼게요. 아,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좋냐. 각종 술들이 앞에 있고요. 오늘은 이렇게 혼술과 어울리는 이 부각들을 준비해봤어요. 술을 원래 즐겨 하진 않았어서 예전에는 뭐 거의 안 했었죠. 그러다가 최근에 한 작년부터 와인 조금씩 조금씩 한번, 혼술은 괜히 기분 내는 와인으로 한번 해본 적 있어요. <laughs> 아, 오늘 식품명인께 선물 받은 이 부각이 혼술 안주로 딱인 것 같아요. 어떤 조합이 가장 어울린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막걸리 벌써 어, 티슈 있나요 혹시? 흘렀어. 에이에스엠알 세계는 되게, 아, 이건 의외로 소리가 약한데, 아, 소리는 이 맥주캔 따는 소리가, 술도 못 마시면서. 자, 맥주 그냥 맛만 볼까? 거품. 아까 맥주랑 어울리는 거는 황태껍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와인 미끄러워요. 어, 안 돼요. 에이에스엠알 세계는 되게, 아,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면은 땡기실 것 같은데. 자, 와인. 자, 괜히 입, 입만 좀 대보고요. 김부각이랑 한번. 음, 음, 막걸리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막걸리 한 잔. 어, 얘 의외로 조용하네. 음, 막걸리 뭐가 잘 어울릴까? 연근 아닐까? 왠지. 맛있습니다. 자, 소주. 내가 에이에스엠알 참.
아무것도.
아, 이 소리는 왁장금이 소주병을 손톱으로. 재밌네. 아, 혼술 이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느낌이 좀 재밌는데요? 잔이랑 이게 소주병이 부딪히는 소리도 좀 뭔가 느낌이 있는 것 같아. 괜히. 짠! 온갖 술이 지금 제 앞에 다 있습니다. 소주는 고추부각.
맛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고추 부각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아까 명희님께서 두유랑 다시마 부각을 추천해 주셨는데요. 여기 다시마가 잠깐 빠져있는 관계로 그냥 감자로. 아, 소리. 음, 맛있어요. 잘 어울리네. 이 김부각은 아까 우유랑 잘 어울린다고 하셨거든요. 추억의 바나나 우유. 맞죠? 이런 걸 못해. 아, 여기구나. 아, 그러네. 자, 김부각과 우유의 조합. 오, 이거 잘 어울린다. 저는 오늘은 우유와 김부각을 잘 어울리네. 딱 이걸 보니까 생각나는 제 지인이 있어요. 엄청 약올라 할 것 같은. 아, 이분 또 목소리 참 좋죠? 전화 한번 해볼게요. 안 받으면 어떡하지? 어.
여보세요.
박이! 어, 어, 갑자기.
Hello.
Hello. 에이에스엠알을 하게. 목소리 어때?
에이에스엠알이요?
어, 어떻게 그렇게 됐어?
갑자기?
내 목소리 별로야?
에이에스엠알 같지가 않은 무슨 에이에스엠알을 해요? 그럼 저한테 에이에스엠알 해주는 거예요?
<laughs> 아, 이렇게 진성으로 웃으면 안 되는데. 고추 부각 지금 유튜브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 고, 아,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? 고추 부각 혼술 에이에스엠알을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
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
<laughs> 부각 있죠? 김부각? 부, 부각하면 또 이렇게 안주 횡설수설이야.
부각. 지금 왁장금 촬영 중이구나. 네네.
그래서 <laughs>
네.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.
고마워요. 아, 진짜 우리 존박 씨가 왁장금 이 시리즈를 다 보고 있어요. 혼술 에이에스엠알을 찍다가 지금 우리 존박 씨한테 자랑하려고.
네. 네. 아, 또 제가 자랑 잘 받아주잖아요, 평소에.
<laughs>
예, 예.
어, 그리고 여기 앞에 술이 어, 여기서 나랑 뭐가 좀 어울릴까요?
누나는, 누나는 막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?
어, 뭐, <laughs> 와인 아니에요?
와인은, 어, 아니에요.
<laughs> 전 막걸리가 어울리는 여잔가요?
막걸리. 뭔가 좀 이렇게 구수하고 유쾌하고 맥주 이런 스타일은 아니에요.
네. 음.
약간 막걸, 막걸리가 좀 달짝지근하고 탄산도 있어서 톡톡 튀고 누나의 그 밝은 에너지와 좀 잘 어울리는.
음. 이야, 우리 존박 씨가 추천해준 왁장금과 어울리는 이 막걸리와 함께 한번 먹어봐야겠네요.
네. 네.
연근 부각이랑 감자 부각, 황태껍질이랑 만들어 보기도 했죠.
직접 만들었어요?
영희님이 만드신 게.
좀 싸워요.
어, 어제 어떻게 제, 저기 피디님 좀 드리, 오! 바로 드린대. 그거 내 선물인데?
명인께서 만드신 부각.
오! <laughs> 일단 하나를 제가 한번 소리를 들려드릴게요.
개이득.
연근 부각 씹는 소리 한번.
네, 아, 지금 근데 저기 위층이 공사 중이어가지고.
<laughs>
어우야. 어우, 아, 거의 무슨 뼈 씹는 소리가 나는데.
<laughs> 찢는 소리를 들려주는 건 또 생애 처음이네.
저도 듣는 것도 처음이에요.
아, 두께가 있어요.
은근히 두께가 좀 있나요? 아, 두께가 있어서 이 어마어마하고.
자, 그러면 이번, 이건 무슨 부각인지 한번. <laughs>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맞춰볼게요. 맞추면은 선물 있나요?
어, 제가, 저기 피디님 선물 있나요? 어, 있대요. 마침은 부각 선물 추가로 들어가요.
네. 아, 아, 방금은 굉장히 소리가 얇았거든요. 그 엄청 크런치, 연근처럼 바삭한 느낌이 아니라 왠지 황태 아니면 김 같은데 껍질 소리가 좀 났기 때문에 황태 가겠습니다.
음. 오. 오. 아, 다시 기회를 드릴까요?
김으로 가겠습니다.
<laughs> 이야, 딩동댕.
김 부럭 것 같은데.
부각 하나 얻으셨고요. 한 번 더 갈까? 바쁘지 않아요? 지금 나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, 저 사실 나가야 돼요. 늦었어.
근데 하나 더 하면 부각 하나 더 들어가는데 이번에 잘 들어가면
어우, 어우, 이거는 알 것 같아요.
이것만 듣고?
씹었을 때 바삭이 아니라 바사사사사 레이어가 있었어요.
어. <laughs>
뭐, 무슨 뜻이냐? 층이 있다는 거죠. 고추를 씹을 때 일단 씨도 있고 하면서 그 레이어링이 되거든요.
야, 대박. 너 장금 해라. 완전 맞아. 어떻게 그 한 번에 알았지?
예!
역시 존박 클래스.
요즘 작업하느라 귀가 좀 예민한 편이에요.
어, 다 맞췄어요. 부각 하나 더 가나요?
야, 술 먹자!
<laughs> 존박씨, 빨리, 빨리 나가요.
안주!
지금 늦었잖아.
저도 일하러 가야 돼서.
<laughs> 이거 부각 들고 갈게요. 와인 준비해놔요.
네, 수고하세요. 네, 조심히 올라오세요.
빠염!
가요.
엄청 수다를 떨었네요.
제일 좋아하시는 노래 같은 건 없으세요?
근데 우리는 서로 자기네들 노래를 안 들으니까
혼술할 때 들으시는 플레이리스트가 있으실까요?
뭐 그때그때 생각나는 노래를 듣는 편이라 오늘은 제 절친이랑 통화도 했는데 존박씨 노래가 혼술이랑 존박씨의 네 생각. 와인을 마실 때 내 노래 하나 갈까? 와인하면 좀 뭔가 밝은 불빛보다는 어두운 불빛의 분위기 잡고 아주 찐덕한 노래가 제 노래 중에 관계라는 노래가 있어요. 뭐라고 제발 말 좀 해봐요. 왜 내게 미안한 건지.
추덕추덕 비 오는 날 막걸리 한 잔 할 때,
제목이 나왔네. 막걸리 한 잔.
지독한 이별 후 소주 한 잔 생각나는 날
여기 또 제목이 나왔네. 소주 한 잔.
한 소절 불러주세요.
나도 뭐 부각 한 봉지 주나요? 소주 한 잔? 어떻게 부르는 거더라? <laughs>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이는 말하니. 자, 여러 댓글들이 너무 많이 열심히 배워서 차후에 요리하는 왁장금 유튜버로 전향하심이. 왁장금 누나, 저 방금 저녁 먹고 시청하는데 또 먹고 싶어요. 하, 다 너무 너무 감사하네요. 왕, 왁장금의 절대 미각과 절대 음감. 왁장금 부캐 너무 좋아요. 왁스님 친근한 이미지 너무 좋아요. 왁장금님 요리하시는 건 어설픈 듯 보이는데 어설프다고요? 주 이 회 방송 보여주세요. 주 그럼 일주일이 눈 녹듯이 샤르르 지나갑니다. 왁장금님 그러다 요리 명인 되시는 건 아닌가요? 욕심나네요. 요리 명인. <laughs> 이런 꿀잼 컨텐츠 이제야 봤네요. 너무 마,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도 보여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저 진짜 댓글 다 보고 있거든요. 답글도 이제 얼마 전부터 <laughs> 현대판 왁장금님 영상 아주 잘 봤습니다. 군침이 싹 금요일 기다려지는 매우 유익한 영상이네요. 요리도 예능도 노래도 다 잘하는 왁장금 화이팅팅! 이렇게 마, 많이 응원해주시고 계세요. <laughs> 이렇게 마마님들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나 행복합니다. 왁스뿐만 아니라 왁장금으로의 활동도 열심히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플리즈. 뭐 좋아해요, 존박 노래 중에? 내 노래? 너무 찐덕찐덕한데 이 노래? 막걸리 한 잔. 소주는 소주 한 잔? <laughs>